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모든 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수단과 방법, Faith Mission 길라잡이 빌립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미국 풀러신학 김세윤 박사의 이 칭의 유보론 그리고 칭의 예약론에 대한 이 반복음성에 대해서 성경적 근거를 들어 우리가 함께 숙고하고 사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숙고하고 함께 사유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을 오직 믿음으로 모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권세와 함께 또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할 이제 사명자로서 이 책임과 의무를 함께 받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이제 성경적 이 근거를 우리는 찾아서 이제 함께 숙고하고 사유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이신칭의의 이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사명에 대한 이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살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해야 합니다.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를 찍어버려 불에 던져 사람을 당하는 것 같이 불같은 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 준엄한 이 서슬퍼런 경고의 말씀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를 시작하기 바로 직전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선포하고 있지요. 누가복음 3장 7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세례 요한의 이 서슬퍼런 준엄한 경고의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를 시작하기 바로 직전에 선포된 말씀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3장 6절부터 9절의 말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에게 한 번의 기회를 주지만 계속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어 던져 버린다는 이 경고의 말씀을 하셨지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모든 죄사함, 이 사면 복권을 위한 피의 새 언약을 세우시던 날 밤 요한복음 15장 1절 2절 말씀을 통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 가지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제거해 버린다는 준엄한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의 7교회 중 이 책망을 들은 이 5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이 서슬퍼런 경고의 말씀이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삶을 살지 못하면 반드시 불같은 버림받음의 징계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들 각자 스스로는 좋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없다는 이 역설적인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가르침에 우리는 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2절 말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하나님께서 제거해 버리신다는 이 경고의 말씀과 함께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각자 스스로 혼자서 개인적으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제 이 사실을 주님께서 이제 가르치고 계시지요. 요한복음 15장 4절 5절 말씀인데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각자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각자 스스로 혼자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인간은 하나님과 관계를 떠나서, 그리고 모든 이 성도들과의 관계를 떠나서는 결단코 생존할 수 없는, 생존이 불가능한 이제 공동체적 존재라는 것을 이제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지요. 이 말은 각자 스스로 혼자서 생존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각자 스스로는 빛과 소금으로 살 수 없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셋째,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해야만, 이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일심동체가 되어야만 비로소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포도나무의 비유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포도나무의 가지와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의 가지는 혼자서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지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이 가지가 되어야만 포도나무 뿌리로부터 줄기로부터 공급되는 자양분을 받음으로 비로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포도나무의 가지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야만 비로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의 비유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그 비결을 명료하게 보여주는 이 말씀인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이 존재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믿음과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 또 모든 일에 이 유기적으로 초협력적으로 협동 협업할 수 있는 이 동역의 공동체적 관계를 떠나서는 생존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말라 버려져 불에 던져 사른다는 이 요한복음 15장 6절 말씀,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이 말씀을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아멘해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 하나님과 믿음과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 모든 일의 협동 협업의 그 공동체적 관계를 떠난다는 것은 우리가 신학적으로 영적 죽음이라고 하지요. 이 영적 죽음이 육체적인 죽음을 낳고 또 영원한 이 죽음, 곧 지옥 형벌의 죽음에 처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 라는 이 놀라운 이 가슴이 떨리는 이 경고의 말씀을 우리는 두렵게 아멘하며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일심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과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 모든 일에 초협력적으로 또 유기적으로 협동, 협업할 수 있는 이 동역의 공동체적 관계를 이제 견고하게 구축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넷째, 이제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만 하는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요한복음 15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회복시키는 이 사면복권을 위한 피의 새 언약을 세우시던 날 밤 새 계명을 함께 주셨지요. 여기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비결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을 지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새 계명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는 이 비결이 되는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을 지켜 서로 사랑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을 지켜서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믿음과 신뢰의 관계로, 사랑의 관계로, 모든 일에 협동협업의 유기적, 초협력적, 공동체적 관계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가 되어야만 비로소 이 공동체적 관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성과를 창출하는 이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부터 요한복음 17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되어주시기 전날 이제 유언처럼 당부하시면서 주신 말씀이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은 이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사명을, 이 책임과 의무를 감당하면서 이제 그 사명을 수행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그 책임과 의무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포도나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답을 이제 찾았습니다. 저는 이제 이신칭의 복음이 신앙 윤리적 열매로 연결되지 못하고 또 이신칭의의 믿음은 성도의 삶 속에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김세윤 박사와 슈바이처를 비롯한 다수의 신학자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신칭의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행함이 따라줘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행위 구원론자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의 말씀을 통전하시고 통섭하시기를 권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 각자 스스로 윤리적 열매를, 이 신앙의 윤리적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과 하나님의 자녀들이 신앙 윤리적 좋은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을 지켜서 서로 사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 지체들이 서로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 사랑할 수 있는 관계, 모든 일에 유기적으로 초협력적으로 동역할 수 있는 상생 공동체적 관계를 맺어야만, 상생 공동체적 관계를 구축해야만 이제 비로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요한복음 13장부터 15장의 이 가르침을 주의 깊게 통전, 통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랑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영적 원리를 깊게 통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성과, 모든 좋은 열매, 모든 좋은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는 관계를 구축했을 때 그 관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비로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꼭 오늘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